그래요. 파닥이 한 마리 잡고 우리 친구 한 마리 잡아낸 다음에 깔끔하게 깔끔하게 방송 한번 갑시다. 좋습니다. 어디 있을까? 저번 방송 때 제가 쟤 잡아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은 무리인 것 같아요. 다음 방송 때는 차라리 제가 좀 발전돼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들을 불러다가 님 티어 16짜리 안 잡아요. 레벨 좀 높은 애를 잡아야 이득입니다. <clears throat> 레벨 좀 높은 친구 잡읍시다. 예. 삐맨님 고생하셨습니다. 예. 랄랄라. 괜찮은 친구 어디 없을까? 공룡 스폰을 얘 2배로 늘린 건데 그래도 없네. 괜찮아. 삐맨님이 없으니까 <laughs> 뭔가 더 부드럽게 부드럽게 행복하게 진행될 것 같은 그런 무언가의 무언가가 생각이 들어. 저 친구 티어가 레벨 어떻게 되시죠, 선생님? 3이요. 예, 잘 가세요. 저는 <laughs> 레벨 40 이상을 잡고 싶어요. 예, 티어가 20. 색깔 이쁘니까 너 잡겠다. 머리 때려. 머리 때려. 머리 때려. 아, 몽둥이가 없나? 큰일 났네. 몽둥이를 안 갖고 왔네. 어쩌지? 이러고 하면 죽을 것 같은데? 야, 내 것이 되어라. 머저리 멍청하고 어리석은. 죽었어! <laughs> 안 돼! <laughs> 죽었어. 아, 빨리 몽둥이 만들어야겠다. 몽둥이. 아, 내가 깜빡하고 몽둥이를 안 만들었어. 안 돼! <laughs> 안 돼. 너의 고기와 가죽은 잘 쓸게. 차라리 랩터를 잡아서 저 친구들을 타고 다니면서 무언가를 해볼 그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방금 전에 얘네 보자마자 했습니다. 야, 와봐. 와봐! 두 마리? 안 되지. 내가 아크 짬이 얼만데, 에? 친구야. 어이씨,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.
이 새끼가 근데 <laughs> 야, 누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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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워! <laughs> 여러분, 랩터가 우리 식구가 됐습니다. 좋아. 아, 보셨죠? 제 완벽한 순발력, 말도 안 되는 에임으로 두 마리 다 잡아내면서 랩터 두 마리 잡아내고야 말아버리는 그림을 여러분들께 선사하는 그런 엄청난 그런 것을 했습니다. 호호! 우리 랩터나 잡으라니까? 야! 야! 야, 니 뒤! 니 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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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하하하하! 야, 너도 나의 것이 되는 것이 좋을 것이요. 너도 임마. 너도 임마. 너도 나의 것이 되어라. <laughs> 아, 좋아. 저희 랩터 또 있나? 없네. <laughs> 여러분, 네, 보셨죠? 예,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피지컬과 에임이 여러분들에게는 존재하지 못할 테니까 제가 대리로서 보여드리는 그런 방송. 예, 테영님의 또 오지? 나의 것이 되어라! <laughs> 야, 야, 너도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. 그럼 내 거지. <laughs> 야, 언제 내 거 될래? 자, 어디 아까 전에 때려눕힌 친구들은 얼마나 됐는지 좀 볼까요? 아직 자고 있네. <laughs> 다들 삐맨님한테 죽을 사람. <laughs> 설마, 예, 설마요. <laughs> 그렇게 나약한 친구들이 아니에요. 님 티어가 어떻게 되시죠? 아까 그 친구구나. 잘가. 어서 어서 돌아와. 야, 야. 또 어디 친구들 없나?
아, 근데 아크 서바이벌 이볼브드가 굉장히 이쁜 게임인데 이거를 갖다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주려니까 좀 마음이 아프다. 조금 혼수 상태지만요. 이 친구들이 이제 깨어나면 더욱더 행복하고 더욱더 그런 좋은 환경에서 살아갈 수 있게 제가 또 해드릴 수 있잖아요. 예. 걱정하지 마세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또 복지 하나는 기가 막히게 해줄 수 있습니다. 이 친구들. 언니언님 어서오세요. 이 친구는 이름을 <clears throat> 진상 1호, 진상 2호, 진상 1호. 자, 가자 진상들아. 예헤이. 얼른 와, 얼른 와. <laughs> 가자. <laughs> 진상들아, 가자. 이야. <laughs> Let's go. 이에이. 삐맨님은 도중에 나가셨어요. 예. 자, 우리 진상 3호. <laughs> 진상 3호. <laughs> 야, 우리 진상들. 아유, 어? 야, 쟤 잡아볼래? 쟤 나 때려. 야, 얘 다 때려. 나 때려. 때려, 나 때려. 야, 쟤 죽여. 죽여! 죽여, 그래. 죽여! <laughs> 진상 3호. 죽여, 그냥. 죽여. 그럼. 좋아, 우리 진상 1, 2, 3, 5. 가자. 가자. <laughs> 진상들. 어휴. 근접 공격력 찍어주고. 너는 죽지 마라. 아. 너도. 가자, 진상들아. 예이. <laughs> 가자. 자, 무적의 3인방. 개노답 삼형제? 한 마리 더 있었나, 내가? 내 네 마리나 잡았단 말이야? <laughs> 진상 4호 가자, 진상들아. 예. 내가 바로 진상의 군주. 뭔가 이름이 좀 이상한데? 야, 쟤 죽여. 야, 쟤 죽여. 야, 얘 죽여. 얘 죽여, 얘. 아! 야, 얘들 다 죽여. 어? 야, 얘들아. 얘들아. 죽여, 죽여, 죽여. 어? 얘들아, 나 지금 맞고 있는데? 어. 죽여, 죽여, 다 죽여. 죽여, 그냥. 다 죽여. 얘네가 나 때렸어. <laughs> 죽여라! 얘네 좀 약하니, 혹시?
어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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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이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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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너네 생각보다 좀 약한 친구들이구나. 저글링 4마리? <laughs> 맞네, 우리 저글링들이네. 가자, 진상들아. 우리는 이 지구를 정복하러 가자. 라라라. 아이, 우리 진상들이 같이 있으니까 아주 그냥 든든해, 든든해. 잠깐만, 여기 아까 조금 위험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삥 돌아서 가야겠다. 제가 사실 이런 물을 별로 안 좋아해서 수영장이나 이런 건 좋아하는데 바다 이런 걸 내가 안 좋아해서 <laughs> 여러분들 앞으로 아크 하면서도 보시겠지만 제가 이렇게 좀 중간에 깊은 물이 있으면은 삥 둘러서 가는 것을 <laughs> 심심치 않게 목격하실 거예요. 그럴 때는 그냥 아유, 이 친구 게임 되게 답답하게 한다 라고 <laughs> 그냥 생각을 하세요. 쟤가 그냥 나를 무시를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럴 리가 없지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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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, 빠져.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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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얘들아. 쟤는 좀 무섭다. 쟤는 우리 잡을 수 없을 거야 아마. 쟤는 안 돼. 쟤는 안 돼. 쟤는 안 돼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. 저런 애들이랑 놀면 안 돼. 어울려 지내지 마. 아주 불순한 친구야 저거. 안 돼, 안 돼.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 <clears throat> 12마리 만들어서 진상 한 부대를 만들자고? 네가 해볼래? 12마리를 어느 세월에 다 잡고 앉았냐? 자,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. 우리 진상이 4명과 함께 했습니다. 예. 자, 진상이들 오늘 방송 보시느라 수고 <laughs> 많았고, 그럼 저는 이만 다음 방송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진상이들과 삐맨 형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크 서바이벌 이볼브드는 시청자 참여에 대해서 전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조만간 할 수 있으면 하도록 하겠고요. 예. 오늘 방송 보시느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방송하겠습니다. 안녕! 수고!